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술보급과를 찾을 건데요. 기술보급과 누구누구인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시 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 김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무엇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오늘은 저희 센터에서 잔류농약 분석을 담당하고 있는 농산물 안전성 분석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분석실이 어디 있는 건가요?
분석실은 여기 이천시 농업기술센터 들어오셔가지고 왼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는 일반인도 출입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일반인 분들도 출입이 가능하신데요. 여기 이제 사무실까지만 출입이 가능하시고 실험실 안쪽에는 네, 출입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사무실은 들어가려면은 그냥 똑똑하고 들어가면 될까요?
네, 똑똑하고 들어오셔도 되시고요. 업무 시간 내에는 그냥 문을 활짝 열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사무실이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처음에 어떤 걸 진행하면 될까요?
네, 여기 오시면은 의뢰서를 작성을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은 잔류농약 분석 의뢰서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에 의뢰하시는 분 성명, 연락처, 주소 이렇게 작성하시고 개인정보 보호 동의에 체크하시고 난 다음에 성적서 발송은 우편하고 방문, 그리고 분석 용도는 인증용하고 참고용 체크하시면 되시고요. 여기에 의뢰하시는 작물이랑 생산자명, 그리고 시료 채취 장소, 재배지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를 다 작성을 하고 나서 그럼 여기서 제출을 하고 가면 되는 거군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일주일 정도 소요가 되고요. 네, 성적서가 나오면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일반인은 못 들어가긴 하는데 잠깐 안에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오늘 특별히 <laughs> 안쪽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굉장히 많은 기계들이 있네요. 이 많은 기계들을 다 소개할 수는 없고 간단하게 한두 가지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일단 저희가 기기 분석을 하기 전에 이제 잔류농약 분석 이제 전처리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전처리를 위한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전처리의 대부분은 지금 이쪽에 이쪽 후드 안에서 대부분 이제 이루어지고요. 전처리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 분리된 공간에 기기 분석실에서 잔류농약 분석의 기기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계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잔류농약 분석 320성분을 하고 있고요. 네, 내년부터는 466성분을 분석할 예정인데 지금 현재 여기 보시는 요 장비로 320성분 중에 207성분을 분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하얀색 기계는 320성분 중에 113성분 분석하고 있는 기기입니다.
네, 유의사항이 있을까요?
네, 시료 의뢰해 주시는 분들께 양해 부탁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저희가 그 로컬 푸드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시다 보니까 한 분이 이제 여러 장목을 하시다 보면은 저희가 그 검사해야 하는 건수가 많이 몰리는 시기가 있어요. 이제 지금 같은 경우나 아니면 이제 뭐 수확철 그리고 김장철 같은 경우에 그 시료 건수가 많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이때는 이제 저희가 이제 장비나 인력이 한정되어 있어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고 있는데 조금 결과가 늦게 나오고 성적서를 늦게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네, 장비 보강이랑 인력 채용으로 인해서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